용인청년회의소는 만 이십 세, 또 만 사십 세까지 청년들이 가입하여 개인의 지도 역량 개발과 국가 지역사회 발전은 물론 세계 평화와 인류 번영에 기여한, 기여하는 목적으로 활동하는 단체입니다. 용인청년회의소는 천구백육십삼 년 십일월 이십사일 설립되었으며 천구백팔십 년 십이월 십육일 대만 평진청년회의소와 자매결연을 통하여 양국의 이해와 우정을 기원하는 계기를 마련하였습니다. 저희 용인청년회의소는 만 이십 세에서 만 사십 세의 청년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개인의 지도 역량과 국가 지역사회 발전은 물론 세계 평화, 인류 번영에 기여할 목적으로 활동하는 단체입니다. 전 세계 약 구십여 개국에 조직적으로 결성되어 있는 순수한 국제 민간 사회단체입니다. 이천팔 년 사월 용인 시민 건강걷기 대회를 주관하는 등 매년 건강걷기 대회와 청소년 선행 대상을 선정하여 이천팔 년 현재 배려하는 마음으로 화합하는 용인제이씨라는 슬로건으로 지역민들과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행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자연 등 지역에 위치한 각종 사회복지시설과 연계한 봉사활동을 적극적으로 펼쳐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